빼고 빼고 쳐보세요. 뒤에서 손목 스냅으로 손목을 이렇게 딱 풀어보세요. 못질하듯이 손목을 딱 풀면서 손목을 풀면서 꽉 풀면서 스윙하세요. 음, 손목을 코킹을 딱 풀듯이 뒤에서 손목을 딱 풀어주세요. 풀면 어깨도 안 열리거든요. 손목을 먼저 풀고 나서 쳐보세요. 이렇게 어깨 떨구고 왼팔 당기면서 왼팔 당겨주세요. 당기면서 손목을 뒤에서 풀고 나서 쳐보세요. 손목을 딱 풀듯이 보시면은 간결하게 손목을 무게만 실어주고 어깨 뒤에 두고 손목을 먼저 풀어주는 겁니다. 여기서 그냥 이런 식으로 채를 푼다는 마음으로 손목을 딱 풀듯이 별 베듯이 뒤에 별 베듯이 그냥 딱 풀어보세요. 그리고 손목을 뒤에서 코킹을 다 푸는 겁니다. 여기서 벼 베듯이 여기서 딱 풀어보세요. 여기서 풀면서 뒤에서 풀면서 쳐보세요. 여기서 풀듯이 여기서 풀어주면 어깨도 안 열리니까 여기서 풀면서 치면 됩니다. 북치듯이 이제 딱 풀어보세요. 딱 풀고 그 다음에 몸을 돌리세요. 코킹을 여기서 딱 푸세요. 여기를 친다는 마음으로 손목 갔다가 여기를 딱 치는 겁니다. 여기를 딱 펴보세요. 여기서 손목 딱 풀고 쳐보세요. 여기를 치면 됩니다. 여기를 치면서 여기도 안 열리니까 손목 뒤에서 풀어서 쳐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살짝 어깨만 떨구고 뒤에서 후킹했다가 손목을 여기서 딱 푸는 겁니다. 후킹했다가 여기서 딱 풀듯이만 치면 어깨도 안 열리고 정확히 맞죠? 임팩트 되어주고 뻗어지고 다 잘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만 딱 뻗어보세요. 손목을 딱 푼다는 마음으로 치면은 정확히 맞고 뻗어지고 다 합니다. 힘 빼고 힘 빼고 무게만 실어주면서 여기서 무게만 실으면서 뒤에서 푸는 겁니다. 손목을 다 풀어보세요. 여기서요. 뒤에서 별을 베듯이 검으로 별을 베듯이 뒤에서 검을 베세요. 뒤에를 한번 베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힘 빼고 무게 실어주면서 여기를 치는 겁니다. 여기를 손목을 코킹을 딱 푸세요. 여기서 손목을 딱 풀면 어깨도 안 열리고 뒤에 칠 수 있잖아요. 음, 여기서 딱 푸는 겁니다. 뒤에서 풀고 그 다음에 문 돌리세요. 편안하게 힘 빼고 힘 빼고 무게만 실어주고 손목을 여기서 딱 풀면은 됩니다. 뒤에서 어깨 열지 말고 코킹 풀면은 정확하게 맞으니까 무게만 실어주고 손목 딱 풀어서 뒤에서 쳐보세요. 그리고 힘 빼고 무게만 실어주세요. 무게만 실어주면서 뒤에서 손목을 코킹을 먼저 풀어주세요. 코킹 먼저 풀고 나서 꺾었다가 뒤에서 풀고 여기서 푸세요. 손목을 먼저 풀어주고 풀어주고 못질하듯이 손목을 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어깨도 안 열리죠? 손목 풀어주면은 상하체 분리되고 뒤에서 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뻗어서 스윙하세요. 부드럽게 뒤에서 풀듯이 꺾었다가 뒤에서 여기 친다 마음으로 뒤를 쳐보세요. 뒤에 치듯이 손목 딱 풀어보세요. 여기 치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다가 딱 풀어보세요. 손목을 뒤에서 딱 푸는 겁니다. 몸을 열지 말고 여기서부터 풀고 지나가세요. 벼 베듯이 코킹했다 풀면 어깨도 안 열리니까 여기서 여기서 딱 치는 겁니다. 코킹했다가 뒤에서 딱 풀어보세요. 왼팔 내밀면서 팔꿈치 치면서 푹 풀어보세요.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풀어보세요. 그리고, 그리고 뒤에서 손목을 풀듯이 코킹했다가 먼저 풀고 어깨 떨구면서 손목을 딱 먼저 푸세요. 역시 벼 뱉는 마음으로 꺾었다가 풀었다가 하시면 어깨도 안 열리고 그 다음에 오른팔 뻗어서 바깥쪽으로 스윙하세요. 그리고 그리고 빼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여기서 먼저 딱 쳐보세요. 꺾었다가 여기서부터 딱 푸는 다음 마음으로 잘 언플레이 쳐지거든요. 돌리지 말고 손을 먼저 푼다는 마음 치면은 등지고 잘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목을 풀면서 풀면서 힘 빼고 치세요. 넘긴다는 마음으로 손목을 먼저 넘겨주세요. 여기 별 베듯이 손목으로 치면 되고, 보시면 임팩트 들어오죠? 딱 풀어주면은 손목을 딱 풀면 정확하게 임팩트 되어지거든요. 몸을 가면은 열려 맞으니까 손목을 풀면 정확하게 임팩트 되어지거든요. 손목을 풀면은 어깨도 안 열리고 뒤에서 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몸을 돌리세요. 이렇게 힘 빼고 부드럽게 예, 코킹했다가 먼저 뒤에서 몸 열지 말고요. 먼저 손목을 풀듯이 뒤에서 먼저 풀어주고 풀어주고 무게만 실으면서 올려치 각도 만든 다음에 어깨 내리고 풀어주고 어깨 내리면서 어깨 내리면 팔꿈치 붙이면서 손목을 풀고 쳐보세요. 그리고 빼고 뒤에서 칠 수 있게끔 무게만 실어주면서 살짝 기울 각도 만든 다음에 손목을 뒤에서 꺾었다가 풀었다가 손목을 꺾었다 풀었다 해보세요. 약간 기운 다음에 무게만 실으면서 기울 각도에서 어깨 떨구면서 손목을 딱 풀어준 겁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쳐보세요. 편안하게 어깨만 떨구고 무게만 실고 약간 어깨 기울면서 올려치 각도 만든 다음에 손목을 뒤에서 푸세요. 코킹을 뒤에서 푸는 겁니다. 간결하게 기울면서 손목을 딱 풀어보세요. 여기서요. 네, 뒤에서 무게 실어주고 힙을 넣으면서 힙을 밀면서 뒤에서 손목을 딱 풀어보세요. 부드럽게 손목을 풀어서 무게만 실어주고 뒤에서 딱 푸는 겁니다. 그래야지 어깨도 안 열리고 정확하게 임팩을 할 수가 있어요. 몸 열지 말고 손목 먼저 딱 풀고 그다음 바깥쪽으로 스윙하는 겁니다. 음, 쳐보세요. 편안하게 꺾었다가 풀었다가 음, 손 먼저 뒤에서 먼저 여기서 풀어보세요. 여기서 풀고 딱 치면 어깨도 안 열리거든요. 먼저 손목을 딱 풀듯이 쳐보세요.
편안하게 힘 빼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떨군 다음에 올려치 각도 만든 다음에 손목을 풀어서 뒤에서 먼저 푸는 겁니다. 풀어주고 올려치 각도 만든 다음에 풀어주고 바깥쪽으로 쳐보세요. 그리고, 그리고 무게만 실어주고 어깨만 떨구고 살짝 올려치기 각도 만든 다음에 기운 상태에서 손목을 뒤에서 딱 풀면 됩니다. 여기서 풀면 올려치기 되고 밖에서 편안하게 in to out으로 정확하게 칠 수 있으니까요. 뒤에서 먼저 풀고 나서 못질하듯이 풀고 못질할 때 푸고 무게 실으면서 기울 각도에서 기다리면서 쳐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어깨만 떨궈주고 어깨만 기운 상태에서 손목을 뒤에서 푸는 겁니다. 올려치기 좋은 각도 만든 다음에 무게 실어서 각도 만든 다음에 손목을 딱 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무게만 실어주고 올려치기 각도에서 손목을 꺾어주고 손목을 뒤에서 풀어주고 꺾어주고 풀어주고 해보세요. 음, 뒤에서 여기서부터 꺾었다가 풀고 하면은 꺾었다 풀어보세요. 어깨도 안 열리고 뒤에서 기울 각도에서 문 열지 말고 손목 먼저 풀면은 정확하게 임팩트 되어주고 하니까 이렇게 쳐보세요. 편안하게 부드럽게 뒤에서 꺾었다가 스냅으로 쳐보세요. 뒤에서 먼저 손목을 딱 푸는 겁니다. 코킹했다가 딱 풀어보세요. 스냅으로 딱 풀고 무게 실은 상태에서 각도 기운 다음에 기운 다음에 몸을 기울게 만들고 손목을 딱 먼저 풀어주시면 정확하게 맞고 잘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꺾다가 손목을 올려치기 각도에서 못질하듯이 무게만 실어주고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손목을 딱 먼저 풀어주세요. 풀고 나서 그 다음에 오른팔을 뻗어서 바깥쪽으로 스윙하세요. 살짝 어깨를 떨궈주고 약간 올려치기 각도 만든 다음에 무게만 실어주고요. 우측 어깨 뒤로 뺐다가 올려치기 각도 만든 다음에 손목을 빨리 풀어주는 겁니다. 코킹했다가 여기 뒤에 있는 별을 베듯이 별을 베듯이 손목을 먼저 풀어주세요. 코킹했다가 먼저 풀고 나서 치면은 정확하게 임팩이 되어지거든요. one plane 떨어지고 임팩이 되어지고 핸드 퍼스트 나와지고요. 그 다음에 팔을 뻗어서 바깥쪽으로 몸 돌리면 되니까요. 처음부터 막 몸 돌리지 말고 먼저 코킹했다가 손 풀어주세요. 무게만 실어주면서 허리 감았다가 무게 실으면서 어깨 떨구면서 올려치기 좋은 각도 만든 다음에 손목을 먼저 풀어주는 겁니다.
풀어주고 나서 오른팔 뻗어서 스윙하면 됩니다. 네, 다운스윙 하실 때는 올려치기 좋은 각도 만들기 위해서는 무게 실어주면서 살짝 어깨 떨궈주면은 올려치기 좋은 각도 나오거든요. 여기서 먼저 손목을 딱 풀어주세요. 여기 친다는 마음, 뒤를 친다는 마음으로 손목을 먼저 풀어준다는 마음으로 딱 치면 정확하게 임팩트가 되어줄 거고, 그 다음에 오른팔 뻗어서 바깥쪽으로 스윙하면 되니까요. 빨리 몸 열지 말고 손목 먼저 풀다는 마음으로 무게만 실어주고 어깨 뒤를 뺐다가 무게만 실어주면서 올려치기 좋은 각도 얻는 다음에 팔꿈치 붙이면서 손목을 뒤에서 빨리 풀어준다는 마음으로 치시면 어깨도 안 열리고 정확하게 임팩트 되어지고, 그 다음에 오른팔 뻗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번 스윙해 보세요.